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제 캐릭이 아니라요, 저희 길드에 소속된 형님의 캐릭인데요. 요즘에 저희 서버가 한쪽으로 독식이 되다 보니까 많은 컨텐츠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조금 딱하게 생각하셨는지 상자를 한번 제작해서 오픈하는 영상을 찍어보라고 이렇게 컨텐츠를 주셨습니다. 자, 과연 제작 상자가 확률적으로 얼마나 좋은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오픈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랜덤 상자에서 어떤 상자냐? 바로 레보나스의 상자입니다. 처음 하나당 타락의 정수가 다섯 개, 신비의 가루 다섯 개, 크리스탈이 스무 개씩 들어가는데 이거를 사백이십삼 개나 준비해 주셨어요. 물약부터 강화석, 성장석들이 나오고요. 룬의 정수도 나옵니다. 여기에서 저희가 득봐야 될 게 뭐가 있느냐? 그라트 요새 포탈석과 명예주화 정도가 있겠네요. 뭐 다른 상위 던전 상자 같은 경우는요, 뭐 연마제도 나오고 또 고대주화도 나오는데 좀 아쉽게도 하위 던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명예주화가 나와요. 고대주화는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명예주화, 그라트 요새 포탈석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보나스의 상자 사백이십삼 개나 준비해 주셨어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 한번 보시죠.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형님들, 나 하나 까자마자 그냥 요새 포탈석 나와버리네? 개꿀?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안심하고 까도 되겠는데요? 자, 이어서 사백이십이 개 한번 계속 까보겠습니다. 어, 대박이네. 아, 나 안심하고 이제 까도 되겠다. 이거 룬도 나오잖아요. 와, 주화 나오고, 뭐 성장석들, 강화석들 나오고. 야, 이거 제관리 다 끝났어요, 이제. 어, 룬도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야, 이거 좋다. 자, 뭐 스크롤 같은 것도 나오고, 물약도 나오고, 던전 상자 같은 것도 나오고, 정령석 상자도 나옵니다. 와, 이 정도면 진짜, 와, 우선 결과 좀 보시죠. 스킬 강화석도 좀 나오고요. 뭐 형님께서 이걸 바라보고 저한테 주신 게 아니라 뭘 좋은 걸 뽑아달라 주신 게 아니고요. 그냥 너 컨텐츠 요즘 너무 없으니까 이거라도 한번 찍어볼래? 라고 이제 올려주신 거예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비롯해서요. 열심히 뽑고 있습니다. 성장석, 강화석들 나오고요. 스킬석도 나오고, 동기의 주계, 금계 이런 것도 나오고요. 스크롤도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한 백 개 정도가 깐 상황이고요. 자, 조금 더 나왔으면 좋겠네. 자, 갑시다. 정령석하고 룬에 관련된 것도 꽤나 나와요. 이게 소소하게 사냥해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니까 무과금 유저분들은 이게 꼭 모아서 한번 까보시길 바랍니다. 룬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스크롤도 나오고 뭐 성장석이라든지 주화도 나오니까요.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것들 많이 있으니까 무과금들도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형님 같은 경우는 무과금이 절대 아니시죠? 와, 어떻게 처음 클릭하자마자 그렇게 제가 열심히 깠던 포탈석이 그냥 떡하니 나오냐?
아, 대박인데. 와, 룬 생각보다 많이 주네요. 룬도 생각보다 많이 주고 상자도 많이 주고. 형님은 주화를 좀 바라시는 것 같았는데 아까 주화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물약, 스크롤 상자, 룬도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좋았어. 아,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 뭐라도 좋은 거라도 아마. 아, 여기 연마제 이런 건 안 나오나봐요. 제가 아까 얼핏 상자 그 퍼센테이지 좀 보려고 갔는데 상위 단계의 상자, 이 다음 상자부터는 연마제도 나오고 뭐 여러가지 나오는데 여기서는 딱 그냥 포탈석이 최max인 것 같아요. 대신 정령석 부분도 좀 나오고 하니까 꽤나 괜찮습니다. 지금 백삼십 개 정도 여유가 남았네요. 열심히 열심히 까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냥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얻어진 것들이기 때문에 이거는 말 그대로 진짜 자기가 얼마큼 하냐에 따라서 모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때 꽁으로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취득, 무과금들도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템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형님이 주신 거라 기대 없이 그냥 영상 제작 위주로만 이제 찍다 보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바로 첫 클릭에 좋은 게 나와서 아, 진짜 위안이 되네요. 자, 오십 개 정도 남았고요. 열심히 까고 있습니다. 어, 룬 생각보다 진짜 잘 나온다. 동계도 잘 나오고 스크롤 스킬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야, 진짜 많이 모아주셨어요. 먼저 선뜻 이렇게 열심히 모아주신 다음에 저한테 컨텐츠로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열다섯 개 정도 남은 시점입니다. 자, 다 까고 나서 얼마나 모았나 한번 세어보도록 할게요. 세 개, 두 개, 하나, 땡! 어! 막누다 이것까지 <laughs> 열어버렸네. 자, 한번 봅시다. 스킬 강화석과 던전 입장권 같은 경우는 기존에 가지고 계신 게 있기 때문에요. 몇 개가 나오는지 정확히 살펴보기가 힘드네요. 자, 여기서 그라트 요새 포탈석이 나왔어요. 자, 그러고 마력의 정수가 여섯 개, 열 개 세트입니다. 지식의 정수도 네 개, 이것도 역시 열 개 세트고요. 그리고 던전 방어 상자 오십오 개, 동계 열네 개, 파괴의 정수 다섯 개, 수호의 정수 여덟 개, 던전 무기 상자 또 서른다섯 개. 이걸 뽑은 건지 이걸 뽑은 건지 모르겠네. 아마 서른다섯 개를 뽑았나? 그러고 나서 활력의 정수 네 개, 축복의 정수 세 개, 그리고 낡은 정령석 상자 열한 개 이렇게 해서 뽑아보게 되었네요. 사백이십삼 개 뽑아가지고 우선 이거 하나 뽑은 것만으로도 큰 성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포탈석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있어요. 상대방은 포탈석이 있기 때문에 바로 보스 레이드를 올 수 있는 상황이고, 저희 길드는 무조건 죽으면 뛰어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뒤처진 상황에서 더더욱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저도 열심히 사냥하고 모아서 다른 지역 포탈석을 조금 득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우리 구독자 형님들 그리고 우리 길드원 형님들 모두 좋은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노력해서 좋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염.